이미 브론즈야! 이미 브론즈 일이라고! 아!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 쓰레쉬를 시키고 싶냐고. 야, 영포인데? 이제 한 번만 더 지면 나 브론즈가. 어... 아... 브론즈송이라니요. 아직 브론즈 안 갔어요. 실버사 영포예요 아직. 브론즈 내려가면 저 술 사러 나갔다 올 거예요. 아, 간다. 브론즈로 간다. 내려가요. 아! 술 사러 간다. 그러면 캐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사람들은 거울에 비친 남의 모습만 좋아하더라.
따봉. 전 실버의 품격이 나온대. 으아! 으아! 내가
그러니까 지금 마음껏 춤추자고.
얘 쉴드 빠졌죠?
언... 무대 위에서 질척거릴 일은 없을 거야.
에?
혼돈 속에서 리듬을 찾아야 하는 법.
슬로우는 걸었어. 어. 슬로우는 넣었어. 못 넣었어.
세상은 아직 날
Hello! 스턴 넣었어, 스턴 넣었어. 실버들 좀 있는 하이큐라. <laughs> 아, 맞지. 브론즈들인데 실버들이 껴있는 하이큐니까 이게 조금 흥미진진하네요. 이게 브론즈만 있었으면 또 그랬을 텐데, 그죠?
꼭 이걸 노래에 넣어야겠어.
뭐야?
어?
아, 나 지금 피가 너무 나가지고 나, 나 지금 갈게. 여기 내려간다 핑 찍어주고, 여기 보이지? 핑 찍어주고 간다. 용 저거 우리 거 아니야. 용은 자연의 것. 사일의 목숨도 자연으로 넘어갈 수도 있어. 아유, 시봉방꺼. 알코올 도핑 상태. 그 누구도 날 말릴 수 없다 모드.
너에게 닿기를. 이게 워윅한테 닿았어야 됐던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. 어? 이거 잡는다고? 이거, 이거 맞아? 이건 브론즈인, 브론즈가 된, 갓 브론즈에 입성한 나도 납득할 수 없는 장면이었어. 어. 아파요.
음.
여기니? 정답이었군. 정답 맞춘 기념. 달린다. 독박 너에게 닿기를! 하하, 멍청한 녀석! 뒤져라! 역시 전 실버의 품격. 아, 전 달지 말아주세요. 어, 그거 다니까 진짜 다시는 실버 못 갈 것 같잖아. 우리 육류충이네. 아니, 브론즈 내려오자마자 이렇게 행복롤을 시켜줄 거면 그냥 실버 사에서 행복롤 시켜줬으면 안 됐을까? 라이어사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?
어떻게 들릴지 궁금하네.
와, 지지. 야. 에라이 씨봉 빵꺼. 이 짜증나. 브론즈 일 내려와서 이렇게 되면 뭐 하냐고. 실버 사에서나 이렇게. 자, 작은쏭, 너 할 수 있어. 너 여기 있을 사람 아니잖아.
퍼스트 블러드.
내 목소리로 세상에 귀 기울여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울림을 느껴보시지.
응. 왜 저죠?
꿈에서도 모두 놀아드리겠어요.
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곤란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어떻게 갔냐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밀었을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차피 밀라 죽는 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안 가요. 우리 미드랑 top이 정글한테 불만이 뒤지게 많아요. 근데 술 좀 마시면 나 말할 용기가 생길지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언젠간 음악이 멈출 거야.
아! 아, 아, 아. 아, 팔데스들 조용! 우지들 칼! 우지들 칼! 보석이는 송이랑 듀오를 해도 내가 잘해버려서 그냥 지지 않잖아. 저 개 같은 애교는 또 어디서 배워가지고 그렇게 하는 걸까? 이미 브론즈야! 이미 브론즈 일이라고! 아!
소환사의 게임을
저 안주 좀 제조해올게요, 여러분. 하와와. 브론즈 간 다음에 두 판을 쳐 하면서 소주만 마셨더니 입이 좀 쓰네요. <laughs> 야! 나 지금 깡소주 한 다섯 잔 마신 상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호. 아, 룰루도 팬이네.
새벽이 밝았습니다.
유튜브에 작은쏭 검색해서 벌레오나 영상 보고 오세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아니야?
잠깐 쉬고들 있어. 적 더블 킬.
어라. 일찍 조졌는데. 를 넣었어, 한 번 더. 야! 야!
라스리안 온디.
혹시 너무 빨랐니? 어, 얘가 아닌데?
도저히 막을 수
네. 왜요? 방금 에코핑이 있었었는데?
언제나 떠오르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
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, 넥서스 쳐. 넥서스 쳐. 고생했어. <laughs> 아, 기분이 마냥 좋진 않아요. 이게 기분이 마냥 좋을 수가 없는 게, 레오나로 욕 먹으면서 다시 올라오니까 기분이 이상해요. 그리고 여기부터 술 먹기 시작했어요. 여기부터. <laughs> 여기 삼 연패 받고 여기부터 술 먹기 시작. 자, 그래 그래. 그렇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다. 오늘 브론즈 갔다가 실버 사로 개같이 복귀한 작은쏭. 남은 술과 안주를 조지고 일찍 자겠다. 수고바위 송바 송바.